위내시경 검사 수면으로 해야 하나요? 건강검진 받으셨나요? 혹시 건강검진 받을 때 가장 망설여지는 검사가 있으신지요? 꼭 필요하지만 불편하고 하기 싫은 검사, 아마도 내시경 검사가 아닐까 싶은데요. 위암은 우리나라에서 발병률이 높아 정기적인 위내시경 검사가 필수적입니다. 내시경 검사, 비수면. 내시경 검사는 구강을 통해 내시경을 삽입하고 위, 식도, 십이지장의 내부를 관찰해 정확히 진단하고 치료하는 검사 방법입니다. 위내시경 검사는 목에 직경이 큰 튜브를 넣어야 하기 때문에 불편감을 느끼게 되고 혀뿌리나 목젖을 자극해 구역질이나 호흡 불편을 겪다 보니 비수면으로 위내시경 검사를 경험한 분들은 그 기억 때문에 내시경 검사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수면 위내시경. 위내시경 검사를 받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시경 검사의 불편함을 덜기 위해 수면 내시경을 선택하게 되는데요. 수면 내시경은 어느 정도 의식이 있는 가수면 상태에서 하는 검사입니다. 수면 내시경이라고 하면 잠을 자면서 검사를 받는다고 생각하게 되는데 정확하게는 잠을 자는 것이 아니라 의식이 있는 진정 상태에서의 검사를 말합니다. 즉, 수면 내시경이란 적절한 약제를 정맥에 주사해 진정 상태를 유도한 후 수면이 아닌 가수면 상태에서 내시경을 하는 것입니다. 몸을 흔들어도 전혀 반응이 없도록 의식을 완전히 잃게 만드는 전신 마취와는 달리 조금 깊이 잠드는 가수면, 즉 자극에 반응할 정도의 가벼운 진정 상태에서 하는 내시경 검사 방법입니다. 스스로 호흡을 하면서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 진행되지만 환자는 통증과 불쾌한 기억이 없습니다. 또한 의료진의 지시에는 어느 정도 반응할 수 있어 검사 시 협조가 가능해 좀 더 편안하게 검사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수면 위내시경 소요 시간. 특별한 이상이 없다면 위내시경 검사는 5분 내외로 완료됩니다. 추가 검사 및 치료. 검사 도중 용종이나 궤양 등의 특이사항이 발견되면 조직검사 등의 2차 검사를 하게 됩니다. 이때는 검사 시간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위내시경 검사는 상부 위장관 조영술과는 달리 이상이 발견되면 조직검사 및 헬리코박터균 감염 여부를 위한 검사를 할 수 있어서 보다 정확한 진단이 가능합니다.
깨어나는 시간. 환자마다 다르지만 대개 수면 시간을 포함해서 1시간 정도 회복 시간이 필요합니다. 접수부터 결과를 듣고 귀가하는 시간까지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분들은 위내시경을 꼭 받아보세요. 상부 위장관 출혈이 의심되는 경우, 흑색변이나 혈변, 토혈 등의 증세, 속쓰림, 상복부 불쾌감, 구역질, 구토, 소화불량, 과거에 소화성 궤양을 앓았거나 현재 이로 인해 치료 중일 때, 과거 위암이나 궤양, 기타 위장 질환으로 수술을 받은 경우, 위장 조영술에서 병변이 의심되는 경우. 위내시경 추천. 위내시경 검사는 20, 30대에서 가족력, 위장 증상, 빈혈, 위험인자, 위 상태에 따라 1년에서 2년에 한 번씩 하는 것이 좋습니다. 위암 발병률이 급증하는 40대 이후에는 위용종이 있었던 환자의 경우 증상과 관계없이 1년에 한 번씩 위내시경 검사를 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수면 위내시경 검사가 불가한 경우, 수면 위내시경 검사를 받을 수 없는 분들도 있습니다. 간경화, 간 기능 이상을 동반한 만성질환, 만성폐질환, 협심증 및 심근경색증, 기타 만성질환이 있는 분들은 위내시경을 받기 어렵습니다. 수면 위내시경은 풍부한 내시경 임상 경험을 가진 전문의에게 꼼꼼한 검진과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